Previously on 그들의 이유. 도대체 2D 아이돌을 파는 이유가 뭐야? 이뻐, 그거면 된 거 아니야? 뭐 그딴 이유가 다 있어. 정말 그것뿐이야? 궁금해? 궁금하면 1화부터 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그들의 이유 2화로 돌아온 싱어송라이터 알트입니다.
루나케이!
<laughs> 서브컬쳐 음악을 듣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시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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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그거 CG 처리 안 됨.
까비.
근데 서브컬처가 뭐지?
자, 그럼 알트님, 서브컬처의 음악은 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서브컬처라 하면 이제 주류 문화가 아닌 것을 얘기하죠. 이제 뭐 하위 문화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나라에선 다소 약간 일본 뭐 애니메이션, 뭐 음악, 게임 이쪽으로 국한돼서 생각하기도 하는데, 원 의미로는 이제 주류 문화가 아닌 뭐 비디오 게임도 포함이 되고요.
네. 네.
뭐 음악은 뭐 데스 메탈, 뭐 이런 메탈류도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음.
그렇다. 서브컬처란 주류 문화가 아닌 다양한 비주류 문화를 뜻한다.
우리가 또 이 서브컬쳐 음악을 듣는 이유에 대해서 또 이번에 알아봤잖아요. 굉장히 획기적이고 과학적이고 직접적인 방법으로 SNS를 통해서 1대1로 물어봤습니다.
네. 네, 언제나 우린 직접 발로 뛰는, 네, 영상을 만듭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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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게 없어요.
아, 서브컬쳐 음악을 듣는 이유. 음악이 나왔던 장면에 감동을 느낄 수 있다.
들을 때마다 그 음악이 나오는 장면의 감동을 다시 느낄 수 있다. 요게 최근에는 그게 있지 않겠습니까? 완전 대세 게임 오버워치.
최고의 플레이.
그 최고의 플레이, 그 음악 들리는 순간 괜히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막,
하지만 님은 아니야.
나 한조 픽했는데 내가 팥질 리가 없는데.
그럼 더욱더 아니야.
<laughs>
한조, 톡톡톡, 트로피카나.
아재분들한테는 뭐 스타크래프트 테란이 있겠고, 테란 부분 저기로 나가면은 애니메이션 그렌라간 그런 게 있겠죠.
서브컬쳐 음악을 듣는 이유. 가사가 없어서 좋다.
이런 이유가 있었죠. 가사가 없어서 좋다.
네.
이게 근데 적극적으로 공감이 가는 게 우리 왜 수험생 여러분, 요거 오빠차 뽑았다 한번 틀어주면은 그냥 자꾸 누가 차를 떼 가지고 달려올 것 같고, 자꾸 수리 문제 푸는데 막 언어 영역 푸는데 오빠 차 계속 들리고 막 거기다 링딩동에 암열맨, 네.
그 차에서 링딩동이 나오고 있는 거죠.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딩디기딩딩딩.
이거 암열맨을 불러준 남자가 차를 끌고 왔는데 오빠 차를 뽑아서 끌고 왔고 그 차에서 링딩동을 틀어주는 거야.
따라갔다. 으아!
멈춰.
근데 이게 웃자고 한 얘기고, 예, 좀 마음이 너무 싱숭생숭할 때는 가사말이 다 자기 얘기 같기 때문에, 예, 그래서 가사가 없는 노래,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그쵸. 그쵸. 너무 힘들어요, 멘탈이. 그렇죠.
서브컬쳐 음악을 듣는 이유. 다양한 감성의 가사와 컨셉이 있다.
이런 거, 그런 그룹이 있어요. 최근에 카와이 메탈 하는, 베이비 메탈.
음. 어우. 또 이번에 메탈리카 공연에 게스트로 왔었던, 아우, 엄청 유명하죠.
아,
저도 이제 좀 그때 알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메탈하는 아이돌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 다양한 음악 스타일.
아, 락하는 아이돌이고 싶군.
애니송이나 게임송 쪽으로 가면은 이제 우리 조금 연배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니면 애니메이션에 조금만 관심 있어도 아시죠?
그렇죠.
이 명작 가오가이거의 가가가 가가가 그거만 나오면은 이게 뭐가 다르냐? 이 노래는 중간에 그 기술명이 들어갑니다. <laughs> 무려 그거를 라이브 때 해.
여러분, 석사의 연기였습니다.
와, 먹고 살기 힘들다.
힘내십시오.
하, 젠장. 서브컬쳐 음악을 듣는 이유. 없이는 못 사는 몸이 되어버렸다.
이런 거 좀 내지 말아요. 없이, <laughs> 아니 감사한데 없이는 못 사는 몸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무슨 뭐 우리가 마약 사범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괜찮습니다. 이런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솔직한 그런 의견이죠. 저도 이제 이 사과 없이 못 살 것 같아요.
마약사범 신고는 127.
자, 오늘 그들의 이유 2화 서브컬쳐 음악을 듣는 이유 함께 진행한 저는 싱어송라이터 알트
루나케이.
였습니다. <laughs> 다음번에 다른 이유로 만나요.
안녕.
뿅.
댓글로 이 영상에 대한 의견이나 아니면 본인이 뭐뭐 하고 싶은 이유가 있다 이런 게 있으면 많이 남겨주세요.